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어, e스포츠 모드죠? e스포츠 모드 유튜브 영상에 다 올라가니까 들어오셔서 다들 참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전략 잘 짜야죠. 일 등 하면 유튜브에 올라가기 때문에 명예를, 명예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자기 실력을 뽐내고 명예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자, 밀타 파워에 내려주고 있는 알피지 선수와 짝꿍에 내려주고 있는 현지미 선수랑 누구죠? 현지미 선수랑 현지만 선수랑 그의 팀 처음 보는 분이죠? 우리 타, 라타 선수. 자, 혼자 파밍하고 있는 우리 알피지 선수. 그 다음 쉘터, 쉘터를 가지고 있는 엠브이피 선수와 케이케이 선수죠. 이, 이 팀 조합이 너무 좋아요. 케이케이 선수랑 엠브이피 선수 둘 다 샷이, 샷이 되는 선수들이거든요. 자, 이 선수들 요번에 일 등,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전 좋아가지고. 자, 그에 반면에 저 멀리, 저 멀리 프리머스크에 내주고 있는 홍 선수와 그의 팀 오늘 처음 온 선수죠. 어, 이 선수, 이 선수 기량이 궁금하네요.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짤 파밍을 해주고 있는 우리 엠티티 선수와 그의 팀, 어, 우리 게임 유저 선수 석궁, 석궁 드나요? 이 선수. 아, 지금 뭐라도, 뭐라도 급해서 든 것 같은데, 아, 석궁 말고 템이 다 잘 나오니까 다른 것도, 다른 것도 챙겨가지고 파밍해서 싸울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어택 선수, 이 선수도, 이 선수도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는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어, 같이 하고 있는 팀은 비빔밥 선수예요. 아, 이 선수 어제, 어제 일 등한 선수죠. 아, 이 팀도, 어, 육 팀, 구 팀, 그리고 삼 팀 조금 지켜볼 만한 가치가 있는 팀입니다. 아, 또 피에스제이 팀이죠. 그래서 팩트 선수와 플레이어 선수, 이 선수들 지금 둘이 호흡을 맞춰봤나요? 이 선수들 같은 팀이어서 조금 호흡이 잘 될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것이 일어날지 모르는 게 배틀그라운드거든요. 아, 지금 지켜볼, 지켜볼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판다티비 선수, 이 선수도 충분히 잘 쏴가지고 다른 방에서 핵, 핵이다 그럴 소리, 그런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정말 잘 쏘는 선수거든요. 그랑 그와 같이 하고 있는 팀은 치킨 선수예요. 이 선수도, 이 선수도 잘 쏘거든요. 아, 요번에 팀들이 막강한 팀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지금 보급 바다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애답이랑 애답 소음, 에이알 소음인가요? 에이알 소음기, 애답이랑 소음기랑 길리 슈트. 아, 좋은 거 많이 나왔는데 과연, 아, 이 선수 보급 봤어요. 지금 보급 봤거든요. 보트 없어도 갈만하죠. 이 정도면 충분히 헤엄쳐서 애매한가요? 아니죠. 아직 자기장 시간 많아요. 충분히 가서 먹고 올 수 있거든요. 현재 에미사랑 엠포를 가지고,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짝공에 있는 이 선수, 이 선수도 봤거든요. 지금 라타 선수, 라타 선수 봤는데 지금 알피지 선수 봤나요? 자, 보급에, 보급에 뭐가 없는지 확인하고, 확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헤엄치는 거 봤어요 지금. 이거 따주나요? 잠수, 잠수했고 알피지 선수. 아, 둘이 신경전 치열해요 지금. 보급을 먹는 자, 보급을 먹는 걸 제지하는 자. 맞추나요? 헤드샷. 이 선수 침착하네요. 침착해. 같은 팀은 뭐하고 있죠? 아, 현지몬 선수 아직 템 파밍이 좀 덜 끝났는지 파밍, 파밍을 마무리 지어주고 있습니다. 파밍 좀 더 해서, 좀 더 해서 풀 파밍으로, 풀 파밍으로 싸울 것 같죠? 아, 이 선수도 지금 보트 타거든요. 보트 타고 들어와야죠, 자기장. 현재 관전 포인트는 보급을 먹는 자와 그걸 지키려는 자. 쏘는데, 아, 물이 다 막아주고 있어요. 이 선수 다 먹어야죠. 온 김에 뚝배기까지 다 갈고 다 갈아야 됩니다. 애답 착용해주는 모습이고요. 아, 지금 한 대 맞은 건가요? 한 대 맞은 건지 아니면 물속에서 잠수를 오래 해서 데미지를 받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숨 채워야죠. 숨 채우고 돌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돌아서, 돌아서 가기 너무 멀어요. 이 선수 <laughs> 갇혔거든요. 자, 다들 황급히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알피 선수 탈출을 시도하고 있고, 잠수해서 오랫동안 가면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아직도 보급 뒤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현지만 선수는 봤어요. 현지만 선수는 옆에 해, 해산물이, 해산물이 헤엄치는 걸 보고 있거든요. 맞을 법도 한데 아슬아슬하게 빗나가고 있습니다.
차 타고 들어와주고 있는 비빔밥 선수와 어택 선수인데 지금 이 경로로 가게 되면 플레이어 선수한테 맞아가지고 죽을 수도 있죠. 굳이 끝까지 들어가지 않고, 그쵸. 하, 붕대 안고 힐링해서 힐링해서 들어가줘야죠. 자, 현재 경기구역 제한되고 있고 파밍을 해주고 오토바이 타고 왔네요. 이 선수들 적토마거든요. 적토마 타고 한 명씩 왔습니다. 현재 자기장 인해서 바깥쪽, 자기장 바깥쪽을 확인해주고 있는 모습. 아, 오공구 이 선수 못 쏘나 했더니 오토바이 쏴주고 있어요. 오토바이 쏴줘야죠. 오토바이. 오토바이 내가 탈 거 있으면 다른 팀 못하게 해줘야죠. 자, 아직까지 특별한 교전이 없는데 이 선수들이 어디, 어디로 들어갈지가 어디로 들어갈지가 의문일 것 같네요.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일 번 팀이랑 만나거든요. 알피 선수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벽 뒤에 몸을 숨기고 안전한 곳으로 가지고 있는데 지금 현지만 선수가 돌아왔거든요. 올라왔어요. 아, 이쪽 길도 있군요. 이쪽, 이쪽으로도 올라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길이. 아니네요. 못 올라와요. 자, 지금 홍팀 내려서 쏘고 있거든요. 너무 멀어요. 하지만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줘야죠. 침착해야 됩니다. 굳이 싸움, 싸움하지 않, 싸움할 필요가 없을 땐 싸움을 안 해도 되거든요. 여기 어떻게 된 거죠? 케이케이 선수 비빔밥 선수랑 만났거든요. 아, 팩트 선수가 지금 비빔밥 선수 누구 기절시킨 거죠? 어택 선수 기절시켰거든요. 따로 올라갔나요? 비빔밥 선수랑? 지금 비빔밥 차 타고, 차 타고 사나요? 살기만 하면 팀이 일 등에도, 팀이 일 등에도 같은 일 등인데 지금 반다티비 선수 케이케이 선수 잘라줬거든요. 엠브이피 선수 잘라주나요? 케이케이 선수 확정kill 짓나요? 이 선수들 잘하는 선수거든요. 연막탄 피기 전에 마무리 지어, 지어야 되는데 한 대도 한 대 맞았네요. 지금 푸시하나요? 차 타고 푸시하고 있죠. 판다티비 선수 그와 대치하고 있는 엠브이피 선수입니다.
차로 그냥 지나가는데 잘 살렸어요. 하지만 양각 각 두 개인데 이거 줄여주면, 각 죽여주면, 각 죽여주나요? 개피거든요. 아, 판다티비 선수 엠브이피 선수 차로 치였어요. 지금 지금 이 선수 차 타고 활보하면서 다 죽이고 있거든요. 한 명 남은 상황. 케이케이 선수 무료 키트를 먹어주고 뒤로 가는 치킨 선수. 아, 뒤로 가는 치킨 선수가 엠브이피 선수와 케이케이 선수를 마무리 짓고 일 등에 가까워져 갑니다. 아, 이거를 플레이어 선수를 봤거든요. 지금 싸우고 있는 걸 봤어요. 저격해주고 있는데 잡나요? 잡나요? 마무리 짓나요? 차 바퀴라도 터트려야죠. 안 되면 차 바퀴라도 터트려서 최대한 최대한 인원을 줄여줘야 돼요. 아, 지금 마치 말을 들은 것 마냥 바로 바퀴 쏴주고 있어요. 한 대, 한 대 심하게 지금 심하게 맞았거든요. 치킨 선수. 그죠? 차 타고 조금 각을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현재 자기장 안에서 싸우면 불리해요. 자, 지금 경기 진행 상황은 칠 팀이랑 육 팀이랑 싸우고 있고 나머지 팀들은 안전하게 들어가 있는데, 아, 이 선수, 이 선수 경박사 할 것 같거든요. 지금 올라갈 길이 없어요. 지금 이 선수 너무 많이 돌아왔어요. 도핑제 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죠. 엔티티 선수 이거 찔러서 올라가다가 만날 수 있거든요. 바로 옆이에요. 치코리타, 치코리타를 하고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죠? 그 위에서 오공구이 선수가 스크스로 저격을 해주고 있는데 차 바퀴, 차 바퀴라도 터트려야죠. 자, 다들 황급히 자기장 안으로. 아, 오토바이 탔어요. 이 선수들 오토바이 타고 자기장 안으로 일 등 해주려고, 일 등 해주려고 지금 오토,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선수들 자기장 밖으로 안전하게 나와서 자기장 바로 앞까지 와서 파밍 해주려고 하고, 아, 파밍해서 또 이제 힐링 해야죠. 이 선수 지금 뚝배기가 없거든요. 뚝배기 일 뚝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뚝만 나오게 설정해서 일 뚝이 없습니다. 뭐 지금 이 선수 어디 가죠? 앞에 있는 거 봤나요? 올라오는 소리 들었어요. 소리 듣고 따주나요? 쏘나요? 팩트 선수 잡아주나요? 현재 선수 살았거든요. 구상 빨아야죠. 구상 빨아야 합니다.
팩트 선수, 현지만 선수의 팀이 지금 급하게, 아, 이 선수 삼뚝이거든요? 보고, 아! 지금 뭐죠? 스턴, 스턴트쇼. 아, 근데 스턴트 당당차예요. 당당차. 이 선수 스턴트를 멋진 스턴트 보여줬는데 착지 후 당당차로 죽고 그거를 플레이어 선수가 발견하고 마무리 짓는 모습입니다. 알피지 선수 결국 자기장 밖에서 죽었어요. 알피지 선수, 아, 자기장 밖에서 죽었는데 봤나요? 봤거든요. 충분히 잡을만한데 멈춰있는 거를 뚝배기 까고 마무리 짓나요? 아, 침착했어야 했는데 팀도 있어요. 오공구이 선수 비빔밥 선수 바라봐주고 있는데 같은 팀 쪽에 바라봐주면 좋죠. 뚝배기 까나요? 아, 현지먼 선수 지금 아, 히트 선수 잡았거든요. 저 멀리서. 저 멀리 볼 때가 아니죠. 방금 뒤에 뒤에 있던 적을 생각해야 돼요. 근처에 온 팩트 선수 서로 근처에 있는 거 알아요. 지금 어디 쏴주고 있죠? 플레이어 선수. 아, 뒤쪽에 뒤쪽에서 올라오고 있는 누구 팀이죠? 어디 팀이죠? 홍 선수랑 이번에 새로운 선수를 컷해주고, 아, 이 선수 매서워요. 미니로 미니로 다 잡고 있는데 홍 선수 팀을 잃더라도 지금 여기 뭐죠? 엠티티 선수 누구 잡았는데 치킨 선수 잡았거든요. 치킨 선수 마무리 지어주고 판다티비 선수 뒤쪽에 있어서 아, 홍 선수 아쉽게 경기지역 밖에서 사망을 하고 현지번 선수랑 팩트 선수 바로 위 아래거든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서로 발소리 들었을 거예요. 확인한 팩트 선수 잡나요? 못 잡나요? 이거 피가 얼마 없거든요. 고춧가루 뿌려지게 되면 아, 현지번 선수 거기서 점프를 해가지고 아, 샷발이 아, 샷이 부족했어요. 점프하는 바람에. 이 선수 지금 오공구이 선수 어디인지 알아요. 판, 판다티비 선수 어디인지 알거든요. 현재 남은 상황 다섯 팀, 자기장 안에 들어온 건 네 팀. 자기장 출발했어요. 팩트 선수 약 안 먹나요? 이 선수 약 안 먹고 출발하나요? 아, 팩트 선수 결국 경기지역 밖에 사망했거든요. 버려야죠. 버려야 돼요. 하지만 뒤로 너무 오래 끌면은 경기지역 밖에 사망할 수 있어요. 플레이어 선수 경기지역 밖에서 사망할 것 같죠? 한 틱, 두 틱 들어가나요? 아, 이거를 또 못 들어가고 경기지역 밖에서 사망을 하고 맙니다. 근데 그거를 오공구이 선수가 타고 있는 줄 알아요. 아, 하지만 빈차죠. 다들 경기지역 밖에서 사망했거든요.
엠티티 선수와 남은 건 엠티티 선수와 비빔밥 선수와 판다티비 선수와 오공구이 선수. 자, 자기장은 오공구이 선수를 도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밖에 있는 선수들이 다들 충분히 기량이, 기량이 있어서
밥 먹고 왔네요 미야.
어, 충분히 다들 기량이 있어서 가능할 것 같죠? 오공구이 선수 맞나요? 봤거든요. 기어오는 거. 아, 에이케이, 에이케이로 쏴줬는데 비빔밥 선수는 현재 자기장인 판다티비 선수 잘 들어가야 돼요. 엠티티 선수를 자르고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그냥 들어갈 것인지. 싸우고 있을 때 들어가겠다. 저 보고 뭐죠? 사배연사, 사배연사! 엠티티 선수 사배연사! 사배연사를 잡고 들어가야죠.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갔는데 그거를 오공구이 선수가 오공구이 선수 잡아냈거든요. 비빔밥 선수랑 일 대일 대치 상황. 일 대일 대치 상황. 지금 집안에 들어가 있는 거 오공구이 선수. 비빔밥 선수 어제 일 등, 일 등 했거든요. 이 선수 오늘도 일 등 하는 모습 보여주나요? 아니면 새로운, 새로운 강자한테, 새로운 강자한테 뺏기나요? 천천히 해야죠. 아직 자기장 시간 있습니다. 도핑제 아낄 필요 없어요. 마지막 싸움이거든요. 남은 도핑을 다 하고 풀도핑 상태로 싸움 유지해줘야 돼요. 이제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고 자기장 줄어들고 있거든요. 오공구이 선수 내려오나요? 내려왔는데 비빔밥 선수 내려온 걸 보고 아, 떨어졌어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미끄러져서 죽을 뻔한 거를 잡아내고 비빔밥 선수가 일 등을 가져갑니다. 자, 일 경기, 일 경기 우승자는 비빔밥 선수고요. 자, 다음 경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